품격 있는 이동의 새로운 기준. 도로 위의 특별한 공간.
안녕하십니까. YNJ리무진 이연노 과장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럭셔리의 끝판왕, 저희가 거의 카니발 가격에 두 대를 합친 가격으로 이제 하이리무진을 저희가 전시를 해놨는데, 이것도 차량이 이제 판매가 된 차량인데 여기에 이제 어떤 옵션이 들어갔나 그걸 세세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래비티 이제 하이브리드 최고급 등급으로 이제 저희가 이제 전시를 해놨는데요. 외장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희 그 그래비티 9인승 하이브리드 이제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4,900만 원대로 차량 가격 자체가 좀 많이 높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시그니처랑 이제 얼마 차이가 안 나긴 하는데, 이제 거의 보시면 이제 all black으로 이제 차량 휠이나 이제 그릴이 이제 all black으로 들어가고 이런 크롬 같은 버전이 빠진 그런 모델이 되고요. 또한 그래비티 전용 색상을 이제 선택할 수 있어서 세라믹 실버는 그래비티밖에 적용이 안 되는 그런 등급입니다. 저희가 기본적으로 아시다시피 이제 카니발, 로우 카니발을 이제 저희가 출고를 해서 저희가 이렇게 루프 작업을, 하이리무진 루프 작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2열, 3열, 1열까지 거의 다 풀로 이제 바꿨다고 보시면 되세요. 1열도 시트, 패션 시트로 맞춰서 내장색과 2열과 거의 동일하게 그렇게 시트도 trimming을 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full trimming이 적용이 돼서 뭐 1열, 2열, 트렁크까지 풀로 이제 실내 도어 쪽에 이제 full trimming이 들어가게 된 차량입니다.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에는 기아에서도 자체적으로도 이제 못하는 옵션인데요. 이렇게 전동식으로 이제 들어왔다 나왔다 사용할 때만 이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전동 사이드 스텝입니다. 예, 저희가 실내에 이제 들어왔는데요. 보시면 냉장고가, 콘솔 냉장고가 이제 적용이 돼 있습니다. 저희 냉장고는 이제 올인원으로 이제 공기청정기 기능이랑 이제 가습기 기능도 포함되고 있고요. 이제 막힌 이제 냉장고 기능까지 포함하고 있어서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순정 제품에도 없고요, 타사에도 없는 그런 고급 제품입니다. 바닥도 대리석 바닥으로 이제 보실 수 있는데요. 하얀색 대리석 바닥과 까만색 대리석 바닥 둘 중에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1열도 원래 순정 <clears throat> 헤드레스트는 조금 이제 좀 밋밋할 수 있는데, 보시면 2열 이제 의전 시트와 동일한 헤드레스트가 1열에도 장착이 되었고요. 보시면 등판 테이블도 이제 1열 뒤쪽에 장착이 되어서 무선 충전과 이제 컵홀더 기능도 같이 이용할 수 있는 등판 테이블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도 보시면 지금 웰컴 스텝이랑 이제 불 이쁘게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저희 YNJ 이제 각인이 들어간 웰컴 스텝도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4세대 의전 시트로 이제 적용을 해놔 가지고 아예 순정 의자는 탈거하고 새로운 넓고 이제 기능이 좋은 4세대 의자가 들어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 기본적으로 뭐 크기도 크지만 기능적으로도 이제 많은 기능을 이제 갖고 있는데요. 제일 대표적으로 이제 뭐 통풍 온열 이런 거는 기본으로 가능하시고, 다리 받침대 조절도 가능하고, 요거 많이 쓰시는 무중력 모드나 안마 기능, 시트 180도 회전 이런 기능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음성 인식도 이제 각각 나눠서 따로따로 이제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음성 인식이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가 저희가 180도 회전을 한 상태에서도 보통 이제 어머니들이 이제 뭐 아이 카시트 장착했을 때나 그렇게 많이 이용을 하시는데요. 저희가 안전벨트가 이제 차 벽에 있는 게 아니라 시트 독립적으로 이제 달려 있어서 이제 회전을 한 후에도 이제 안전하게 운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둘 다 회전을 하게 되면 이제 3열과 마주보고 이제 운행을 할 수가 있고요. 뭐 간단한 뭐 업무 회의라든지 뭐 그렇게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이루프는 저희가 거의 순정과 거의 동일한 사이즈로 들어가고요. 차이점이 있다면 이제 27인치 스마트 TV가 들어갑니다. 순정 하이리무진은 23인치가 들어가게 되는데 훨씬 더 넓게 스마트 기능을 이용할 수 있는 TV가 들어가고요. 천장도 보시면 요거는 이제 베이지 색상으로 올라갔는데 베이지와 검은색 둘 중에 하나 선택이 이제 차량 옵션에 따라서 이제 뭐 선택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보시면 이제 벤츠 스타일의 송풍구가 있고요. 요 천장에는 이제 네 가지 색상으로 변경이 가능한 이제 은하수 조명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천장 이제 은하수 조명도 같이 이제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보시면 이제 거의 3열 부분부터 이제 1열 천장까지 이제 아주 화려하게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옵션 기능으로 이제 껐다 켰다 하실 수 있는 요런 은하수 조명입니다. 보시면 이제 마감도 샤무드 재질로 마감이 되었고요. 송풍구도 벤츠 스타일로 아주 고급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3열도 저희가 기존의 작은 의자는 탈거를 했고요. 이렇게 이제 이어져 있는 3열 이제 시트를 적용해서 아주 고급스럽게 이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3열 시트는 이쪽에서 터치 패널로 이제 이용이 가능하신데요. 보시면 이제 기존의 3열에서는 쓸 수 없었던 온열 기능과 통풍 기능, 이렇게 앞뒤 이제 등받이 기능까지 이렇게 터치 기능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올리게 된다면 뭐 가까운 거리는 뭐 3명까지도 타실 수 있는 아주 넓은 의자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등받이 조절도 터치 패널에서 이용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원하시는 만큼까지 이제 2열을 앞으로 조금 조절하면 3열의 여유가 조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눕혀 놓으면 이제 TV 보실 때 뭐 포지션도 좋고 장거리 이용하실 때도 아주 편안히 자면서 갈 수가 있겠죠. 3열을 이렇게 눕히고요. 2열을 이제 회전해서 이제 다리를 올리게 되면 간단한 차박이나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예, 맞습니다. 트렁크에도 지금 저희가 대리석 바닥으로 이제 마감을 해놨고요. 이 차의 이제 특징은 이제 보시면 원래 순정 색깔도 요 네이비 그레이 색깔이 있긴 한데 저희가 요거는 고급 이제 가죽으로 새로 이제 실내를 full trimming 해놓은 차량입니다. 3열, 이제 2열, 1열 이제 도어 쪽까지 이제 일체형으로 이제 아주 고급스럽게 가죽 마감을 해놓은 이제 트리밍 차량입니다. 앞쪽이나 뒤쪽 이제 하단 쪽에 이제 body kit이 이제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원래는 순정은 이제 크롬인데 이제 같은 색상을 이제 대가지고 훨씬 더 차가 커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저희가 아시다시피 25년식으로 이제 변경된 핸들로 저희가 D컷 카본 핸들로 이제 마감을 해서 훨씬 이제 그립감이나 이제 겉으로 보기에도 훨씬 고급스러운 그런 D컷 카본 핸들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1열과 이제 트렁크 쪽 사이드 쪽에 이제 엠보싱으로 바닥 마감을 해놓아서 훨씬 이제 좀 푹신하기도 하고 청소하기도 좀 편한 그런 엠보싱 바닥입니다. 2열과 3열 사이드 쪽하고 이제 트렁크 쪽까지 이렇게 커튼, 레일 커튼이 이제 적용이 되어서 요거는 되게 프라이버시에도 되게 좋고요. 거의 이제 풀 거의 암막이 되어서 이제 햇빛 차단에도 되게 좋은 이렇게 보기에도 좀 고급스러운 천 커튼이 이제 적용이 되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저희가 또 저희 옵션 중에 또 고급 썬팅도 이제 선택을 하실 수 있는데요. 저희가 뭐 이런 뭐 3M이라든지 뭐 레이노 최고급 아니면 V쿨 이렇게 선택이 가능하시고, 뭐 저렇게 고급 썬팅을 선택하신다면 저희가 뭐 생활 요거 방지 뭐 PPF 요 정도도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차량 저희가 제일 높은 등급인 그래비티 하이브리드 9인승 이제 기준으로 거의 이제 옵션을 거의 다 넣으면 기아에서 출고하는 가격이 한 5,500 정도 이제 기본으로 이제 있고요. 요거 저희가 이제 계속 보여드린 이제 저희 특장 옵션을 이제 포함하게 된다면 거의 이제 1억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뭐 빼고 더하고 하실 수는 있는데요. 보통 이제 1억짜리 차면 거의 뭐 카니발 기본 카니발 2대 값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 그래도 이제 많이들 이제 찾아주시고 이제 확실히 차별화가 있어서 많이들 좋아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개인이 이제 하이브리드로 이제 출고하시는 것보다 훨씬 이제 빠를 수밖에 없는 게, 저희는 이제 제휴 기아 대리점을 통해서 이제 뭐 취소차 전산이나 저희가 미리 걸어놓은 이제 차들이 이제 다달이 이제 와서 훨씬 고객님한테 매칭을 해서 이제 색상이나 옵션 등 그런 거를 이제 저희가 말해드리게 되고, 그게 오케이가 되면 이제 빠르게 더 진행도 가능합니다. 프로모션을 하는 것도 있어가지고 그거보다 조금 이제 낮은 금액으로도 가능하시니까 많은 문의 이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상담 번호 이제 나오고 있죠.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해당 영업사원이 이제 고객님 원하시는 대로 견적서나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YNJ 리무진의 이연노 과장이었습니다.
품격 있는 이동의 새로운 기준. 도로 위의 특별한 공간.